이민자로서 미국에 살면서 늘 신경 쓰이는 것이 우리의 신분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한국에 살 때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었던 이 신분 때문에 울고 웃는 우리들의 이야기, GBC 법률 상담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매주 화요일 이민 생활에 꼭 필요한 법률 정보 함께 나누고 있는 GBC 법률 상담의 박화영입니다. 법률 관련해서 궁금하시거나 또 질문 사항들이 있으시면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통해서 질문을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또 오늘 방송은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 생방송되고 있거든요. 미주복음방송 채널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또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자리에는 이민법에 관련된 아주 시원한 해결책을 제시해 주시는 이민법 전문 천관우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늘 <laughs> 사진과 목소리로만 제가 뵙다가 직접 이렇게 뵙는 날이 오네요.
<laughs> 아, 예.
<laughs> 우리 변호사님은 미국에 들어오실 때 어떤 비자 갖고 들어오셨어요?
아, 저는 사실 유학생으로 왔었습니다. <laughs> 예, 학생 비자로 들어왔었습니다.
유학생으로 학생 비자로 들어오셨네요. 그때 당시는 학생 비자 받아서 들어오기가 쉬웠나요? 어땠나요?
예, 그때는 지금같이 정말 어렵지 않았죠.
<laughs> 그렇죠.
네네.
그리고 공부 충분히 다 하시고 나서 이제 다른 신분으로 변경을 하실 때도 쉽게 쉽게 이렇게 좀 잘 되시던가요? 그때 당시는?
예, 그렇죠. 이제 꽤 오래전이니까요.
네.
그 당시는 지금같이 이렇게 어렵지는 않았죠. <laughs>
참 우린 좋은 때 <laughs> 미국으로 오셨네요.
<laughs> 예예.
근데 근래 들어선 점점 더 힘들어진다는 얘기들이 많이 들리고 이미 힘들어진 정책이나 여러 가지 법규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분들 참 많던데 또 그런 거에 비하면은 제가 또 얼마 전에 그 신문을 보니까 대통령 영부인인 멜라니아 여사 같은 경우는 미국에 처음 와서 정착할 때 전문직 단기 취업 비자인 H1B 비자 통해서 모델 활동을 했었다.
예예. 예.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이 H1B 비자를 받는 거하고 뭐 영주권 스폰서 받는 거 이런 거하고는 좀 별개의 이야기인 거죠?
아, 그렇죠. 이제 일단 H1B 비자는요.
네.
그 전문직 단기 취업 비자라고 그래서 그 비자의 목적이 고용입니다.
네.
그러니까 일을 하시는 동안만 미국에 체류하실 수 있는 비자고 저 취업 영주권이라는 거는 일단 고용주께서 스폰서를 해서 그 취업하실 분의 영주권을 신청해 주시는 거죠.
아. 음흠. 네.
근데 사실은 뭐 두 개가 연관이 없다는 것은 아니고요.
아아. 네.
보통은 이제 H1B로 계시면서 취업 스폰서를 받으셔서 영주권을 받게 되시는 경우가 가장 많이들 있죠.
그렇게 쭉 이어지는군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고용주 입장에서도 단기로 이 사람을 고용을 해서 잘 써보다가 잘한다 그러면은 영주권까지 쭉 밀어주는 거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그 정도 선에서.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제 예, 맞습니다. 이 고용주 입장에서는 일단 영주권을 신청해 해줄 만한 가치가 있는 고용인인지 한번 시험해 볼 수 있는 기간이기도 하고요.
<laughs> 음. 네.
그리고 사실 그 고용인 입장에서도 그 영주권을 이제 신청을 해서 영주권을 받을 때까지 장기간 미국에 안전하게 체류하실 수 있는 신분을 또 보장해 주는 그런 비자이기 때문에요. 예, 뭐 고용인 입장에서도 괜찮은 비자입니다.
네.
만약에 이제 추첨이 돼서 합격을 하실 수만 있으면은요.
음. 네. 네. 그러면은 이 H1B 비자를 신청할 때는 어떤 준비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일들이 쭉 프로세스가 되는 건가요?
일단은 먼저 고용주께서 I-129라는 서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건 이제 비이민 비자를 이제 신청하는 건데 고용과 관련된 비이민 비자를 신청하는 폼입니다.
아. 네.
이제 그 폼과 함께 그 고용주가 이 외국인을 써도 괜찮겠냐는 허가를 받는 청원서, petition을 제출하게 되어 있고요.
음흠.
그게 이제 승인이 되시면은 이제 10월 첫째 주부터 일을 하실 수가 있죠.
네. 어.
이제 접수는 4월 첫째 주부터 받는데 지원자가 너무 많고 이제 추첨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첫 주에 보통 마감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신청을 하실 계획이 있으시면은요, 일을 빨리 서두르셔서 3월 말까지는 모든 케이스가 다 끝나 있어야 됩니다.
음흠.
그래서 이제 저희들 이제 일본말로 요이땅 그러죠. 바로 출발할 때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바로 날짜가 되자마자 다 보내셔야지 돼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너무 일찍 보내시면은 다시 리턴이 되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날짜를 딱 기다렸다가 그날 다 한꺼번에 보내셔야 됩니다.
<laughs> 어허. 그러니까 항상 그 날짜를 잘 유념하고 있다가 미리미리 준비해 갖고 탁 보내서 되도록이면 <laughs> 네.
그렇죠. 미리 일찍 일찍 시작하셔야 됩니다. 준비가 다 돼 있어야 돼요.
그 추첨 얘기도 하셨는데 내가 서류를 접수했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고 거기서 또 운 좋게 합격을 해야 되네요.
네네.
뽑혀야 되네요.
그렇죠. 일단 뽑혀야지 됩니다.
아, 참 험난합니다, 가기가.
그러니까 심사를 위해서 뽑히는 겁니다. 심사를 위해서.
<laughs> 아,
심사에 합격, 아니, 그러니까 심사를 거쳐서 승인을 받기 위해서 뽑는 것이 아니고 <laughs>
네. 심사를 받을 수 있는 여건이 될 수 있게끔.
네네네. 그렇죠.
아이고, 힘드네요, 그것도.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되면은 그다음에 인제 그다음 단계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만약에 추첨에 먼저 뽑히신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심사가 진행이 되고요.
네. 음흠.
이제 거기서 이제 승인을 받으시면 10월 첫째 주부터 일을 하실 수 있는 게 원칙이죠.
네. 하실 수 있고.
근데 이제 지금 이게 굉장히 불합리하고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이 그 회계연도가 시작된 다음에도 케이스가 끝나지 않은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하. 지금 요즘에 여러 가지 뭐 셧다운도 있었었고 또 행정적으로나 또 정책적으로 좀 여러 가지 혼란 좀 많죠.
예, 예. 예, 요즘에 좀 그런 것도 있고요.
<laughs> 네.
뭐 사실은 그 셧다운 이전부터 <laughs> 작년, 재작년에 계속 그랬습니다.
이전부터. <laughs> 계속 그래 왔나요?
사실은요. 네네.
그렇다 그러면 이 H1B 비자를 신청할 때 정말 조심해서 해야 될 것들이 많겠어요.
네.
신경도 많이 써야 되겠고요.
예예. 그렇습니다. 아까 그 조금 전에 그 이방카 여사를 말씀을 하셨는데
네. 예. 멜라니아 여사.
멜라니 여사를 말씀하셨는데 그분이 정말 받은 게 이제 저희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조금 이상했거든요.
<laughs> 네. 이상한 거 맞죠?
예, 그게 왜냐하면은 첫 번째 주의하셔야 될 거는요.
<laughs> 네.
그 H1B를 신청할 때 그 고용인이 앞으로 수행하게 될 업무, 그 직종 있지 않습니까?
음흠.
그 직종이 반드시 전문직이어야 됩니다.
영어로 specialty occupation이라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전문직이란 건 뭐냐면은요.
오. 네.
그 직종 자체가 학사학위가 물론 신청하시는 분 고용인은 반드시 학사학위가 있으셔야 되고요.
네.
그 직종 또 앞으로 일을 하게 될 그 직종 자체가 그 학사 학위의 전공을 통해서 습득한 지식과 기술을 반드시 요구하는 직종이어야 됩니다.
음흠.
내가 단순히 나 학사학위 있으니까 되겠지 이게 아니고요.
아.
예를 들면은 대학교에서 회계학 학사를 받으신 분은 accounting manager나 또는 accountant 이렇게 이제 전문성이 꽤 높은 직종에서 이제 일을 하실 수 있게 되는데 그 직종 자체가 사실 대학 교육에서 회계학과를 전공해서 얻은 전문 지식과 기술이 반드시 필요한 직종입니다.
네. 음흠.
사실 세금 계산 같은 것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죠. 그렇죠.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회사들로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그런 직종이 정확하게 딱 나의 전공과 그 직종의 연관성이 반드시 있어야 하고 그다음에 그 직종 자체가 그 학사학위를 받음으로 해서 내가 얻은 전공 지식과 기술을 그 직종이 반드시 요구하는 직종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영어로 specialty occupation입니다.
어. 네. 그럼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국문학을 전공하신 분 같은 경우는 미국 와서 뭐를 하겠다라고 이 비자 신청할 때 참 난감하겠네요.
아, 그렇죠. 좀 난감하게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근데 이제 또 이렇게 미주복음 방송처럼 한어로 이제 방송을 하시는 곳은 아주 불가능하지도 않습니다.
네. 음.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뭐 여기 이제 조금 전에도 그 아나운서님들 <laughs> 방송하실 때 스크립트를 쓰시는 분이라든지 또는 이렇게 그렇게 방송하고 관련돼서 전문성을 요구하는 걸로 저희들이 직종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네네. 네.
국문학을 전공하신 분들요.
음음.
그리고 실제로 LA는 모 방송국에서도 국문학과 출신을 옛날에 저희가 받은 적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저도 기억나요.
네네네.
<laughs> 그런 케이스들이 있군요. 그러니까 요거는 개인적인 어떤 주관적인 판단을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겠지라기보다 좀 전문적인 우리 천관우 변호사님 같은 분을 만나서 예.
예예. 전문가들의 조력을 반드시 받으십시오. 예, 아주 복잡한 그런 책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노동청에서 발간하는 책자인데요.
정말 <laughs> 네.
거기를 보면 이제 전문성 지수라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고려사항들이 많이 있습니다. job title 같은 걸 정할 때는요.
음흠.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전문 직종에 한해서 내가 이제 공부를 했었던 부분과 이렇게 접목을 시켜서 이렇게 서류를 만들어야 되고요.
예. 네, 제 전공과. 예, 그래서 한국말로 단기 전문직 취업 비자입니다.
단기.
네네.
네. 이제 쭉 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일단은 단기로 비자를 신청을 하게 되겠고요.
네네. <laughs> 예예예.
그럼 또 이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거기에 걸맞는 또 급여도 이렇게 책정이 돼야 이민국에서 봤을 때 이 사람 합법적인 거구나라고 판단을 해서 또 비자를 내주겠죠?
그렇죠. 이게 또 임금이 너무 낮게 책정되면은 사실 굉장히 곤란한 점이 많습니다.
네.
어 2018년도에는 안 그랬는데 2017년도 같은 경우에는 그 이민국이 사실은 제가 그 이민 변호사 입장에서 이렇게 케이스를 진행하다 보면은요, 이민국이 사실 주기 싫어서 이유를 찾아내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 때가 많이 있어요.
네. <laughs> 그래요?
예, 2017년 같은 경우는 이제 레벨 1, 그러니까 급여 수준이 이민국에서 원하는 게 1단계부터 4단계까지가 레벨 4까지가 있거든요.
<laughs> 네. 네.
레벨 1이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음.
근데 레벨 1으로 임금이 책정했을 경우에는요, 임금이 단순히 레벨 1이라는 이유 때문에 전문직이 아니라는 식으로 해서 거절되거나 추가 서류 요청이 나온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네. 아 뭐 그러니까 그냥 봤을 때는 '단순 노무직과 별반 차이 없다.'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도 있을 정도로.
그렇죠. 근데 반드시 그게 아니고 보통 대학을 졸업한 초년생이 들어갈 경우에는 레벨 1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레벨 1과 그 직무의 전문성과의 차이가 사실 사이에 상관관계가 없는데 억지를 막 썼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실제로 그 AAO라고 그래가지고 그 행정항소청이 있거든요.
아. 네.
오피스가 있는데 이제 거기 항소를 해서 결정에 솔직히 저희들이 이긴 경우도 있습니다.
음음. 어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레벨 1 때문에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요.
음음.
이 전반적으로 너무 임금이 낮게 책정됐을 경우는 전문성이 떨어진다고 얼마든지 우겨볼 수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요.
네. 오호.
직종의 전문성을 잘 고려하셔서 임금 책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은 이게 파트타임으로도 신청이 가능하거든요.
음음.
H1B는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많은 이제 한인 회사들이 이제 규모가 좀 작고 재정적으로 아직 넉넉하시지 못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부러 이제 파트타임으로 신청을 하신 다음에 그 파트타임 월급으로 풀타임으로 이제 쓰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사실 이것도 사실 연방법 노동법 위반인데 뭐 어쨌든 이제 그렇게 뭐 이제 어쩔 수 없이 정말 피할 수 없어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렇게 돼서 만약에 임금이 너무 적게 책정되게 되면은요.
그러지 마셔야 될 텐데. <laughs> 네. 음음.
지금 최근에 이제 종교 비자에서 이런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음음.
너무 낮을 경우에는 추가 서류 요청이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그 연방 노동청에서 정한 그 극빈선보다 더 낮게 <laughs> 월급을 받으면은 어떻게 생활할 거냐?
네. 어. <laughs> 네.
뭐 이제 여러 가지 그런 질문서들을 올 수 있기 때문에요.
음음.
임금을 책정할 때도 너무 낮게 책정되는 것은 좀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겠네요.
네.
특히 요즘에 보니까 한국에 있는 좋은 인력들을 인제 여기 인턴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이렇게 이 취업 비자를 통해서 데리고 오는 그런 경우들도 꽤 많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근데 그 인턴이라는 것은 보통 이제 단기 연수 비자라고 그래서 J1을 통해서 인턴은 많이 데리고 오고 있습니다.
아하. 요거하고는 좀 다른 의미가 될 수 있겠네요.
예, 예, 있습니다. J1은 일단 쿼터가 있는 것이 아니고 대신 이제 보통은 이제 1년을 받고 사실 그건 연장하기가 굉장히 정말로 단단기 비자입니다.
음음. 아 정말 그렇게 진짜 연수네요, 연수.
<laughs> 예, 예. 예, 그죠. 연수입니다. 이제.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인턴으로 이제 교육을 받는 걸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일을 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월급을 받을 수도 있고 오는데 이제 오기가 일단 그렇게 어렵지가 않고요.
음음. 그쵸. 네.
쿼터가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이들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단기 인턴을 뽑을 때는요.
음음. 네. 그럼 이 우리 H1B 같은 경우는 연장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예.
아, 예, 맞습니다. 일단 시작할 때 3년을 받으시고 한 번에 걸쳐 한 번에 한 번 더 연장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토탈 기간이 예, 6년 정도 되고요.
3 년, 3 년 이렇게 되나요? 아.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두 번째 연장도 가능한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고용주께서 취업 영주권을 해주기로 하셔서 청원서 140이라고 그러죠.
음음.
이제 그게 승인이 나서 그 이제 만약에 영주권 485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영주권 신청서가 들어가서 계류 중인 경우에는 한 번 더 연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3 번까지도.
두 번째 연장이 되고요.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모든 텀이 다 끝났으면은 한국으로 돌아가셔서 1년 이상 1년 이상을 한국에서 체류하셨으면 또 다시 H1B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처음부터 다시 해서요.
네네.
아하, 그렇군요. 아, 그렇게 보면은 이 고용주라든지 회사에 관련되신 분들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laughs> 예.
<laughs> 괜히 감정적으로 했다가 더 있을 수도 있는데 또 못하는 경우도 생기지 않을까.
그렇죠. 모든 청원서에 사인을 하실 분이 그 회사에서 가장 높은 분이니까요.
<laughs> 네. 그렇군요.
예.
또 이 비자 신청할 때 이 고용주 회사 그 회사의 어떤 규모라든지 어떤 지불 능력 같은 것도 좀 많이 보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재정 능력이 그렇죠. 사실은 취업 이민은 그 회사의 재정 능력이 정확하게 노동청에서 정해준 prevailing wage 적정 임금 수준만큼 딱 급여를 줄 수 있다는 거를 1센트도 틀리면 안 됩니다.
어, 그래요. 그거보다 많은 건 괜찮죠?
예. 그렇죠.
<laughs> 아.
같거나 많아야 됩니다. 정확하게 해야 되지만 그동안은 사실 H1B 같은 경우는 그냥 회사가 고용인을 고용을 그 직원을 고용하고 있고 operation이 되고 있으면 보통은 그냥 지불 능력 있는 걸로 많이 봐줬는데 한 몇 년 사이 벌써 사실 오바마 대통령 때부터 그랬습니다.
네. 음음.
말기부터 요즘 새로운 경향은 이게 아주 철저하게 이 고용주의 그 재정 능력, 월급을 줄 수 있는 능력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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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음음.
사실은 종교기관이 이제 그 비이민으로 고용인을 고용하는 R1 비자도 있습니다.
어. 네. 음음.
그 자체에서도 교회가 너무 재정 능력이 나쁠 경우는 추가 서류 요청을 보내서 그런 재정 능력을 증명하라고 하는 경우가 가끔 나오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모든 분야에서 일단 사람을 고용해서 영주권을 스폰서하거나 또는 이제 워킹 비자를 스폰서하는 경우에는 그 고용주의 재정 능력을 고려하는 그런 경향이 이민국에서 점점 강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요.
네.
한번 회사의 재정 능력이 어떤지도 한번 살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신청하시기 전에 너무 나쁜 경우는 좀 피하는 것이 좋죠.
그렇군요. 아하. 그 비자를 낼 당시에는 재정 능력이 어느 정도 괜찮았는데 입사하고 얼마 안 돼서 회사가 뭐 파산을 한다든지 문을 닫는 경우 이 비자를 가지신 분은 어떻게 신분이 계속 유지가 될 수가 있나요?
네. 예. 아, 아닙니다.
그것도 아니에요?
예. 반드시 옮길 회사를 찾으셔야 됩니다.
아, 되게 복잡해지는군요.
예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누군가가 해 준다고 그랬다고 신난다 할 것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회사를 상태를 좀 네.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회사를 옮기실 분들도 미리부터 시작을 하셔야죠.
음음. 그런 것들도 좀 잘 챙겨야 되겠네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저희 변호사님이 늘상 좀 옆에서 이렇게 잘 지도를 해 주셔야 되겠는데요.
<laughs>
이런 거 좀 잘 살펴보라고.
예예. <laughs>
그럼 또 아까 같은 경우 그 학사 학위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하셨는데 요즘에 보면은 그 학사 학위를 주는 기관이 꼭 뭐 대학교뿐만 아니라 무슨 평생교육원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기관을 통해서 학위를 받을 수가 있던데 그것들도 다 미국에서 인정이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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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예예. 네네.
어떤가요?
아, 일단은 한국에서 일단 저희 이제 제 고객들은 그 상당 부분 많은 분들이 한국에서 일단 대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이 다수입니다.
네.
이제 그런 분들은 반드시 그 미국에 있는 그 Credential Evaluation이라고 그러죠. 학력 인증 기관입니다. 거기서 인증을 받으셔야 됩니다.
아.
예를 들면 이제 이분은 뭐 미국에서 인가를 받은 대학교에서 학사학위를 받은 분과 동일하다.
네네. 음음.
미국에서 이제 그런 미국에 있는 미국의 학사학위와 동일한 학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인증을 받으셔야지 돼요.
네. 고거는 또 도와주시죠? 우리 변호사님.
아이, 그럼요. 저희가 그 연결시켜 드리기도 하고요.
<laughs> 네네.
네네. 그렇게 받으셔야 되고 또 한 가지 중요할 게 이제 내가 뭐 한국에서 대학교 졸업했으니까 한국의 대학 졸업 증명서하고 성적표만 내겠지.
네. 음음.
그렇게는 안 됩니다.
그거 안 돼요?
예, 반드시 그 인증기관의 인증서와 함께 제출해야 됩니다. 예.
학교에서 끊어 주는 그 영문으로 된 서류를 가지고 오는 것도 그것 가지고도 안 되는군요.
그렇죠. 그래도 안 됩니다.
어허.
왜냐하면은요, 미국 내에 있는 대학교와 대학교에서 준 학사학위와 동일하다는 거, equivalent 하다는 거, 동급이라는 걸 반드시 인증기관에서 그 인증을 거쳐야 되는 거죠.
음음. 네. 아하.
전문가 편지가 있습니다.
아이고 그렇군요. 이거 쉽게 생각할 일이 절대 아니군요.
<laughs> 네. 네네. 또 한 가지는 중요한 거는 일단 미국에서 학위를 받으신 경우도 중요한 거는 그 미국의 교육부죠.
예. 네.
US Department of Education에서 accreditation 인증받은 학교에서의 학위만 인정해 줍니다.
네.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졸업한 학교가 과연 US Department of Education에서 인증받은 학교로 되어 있는지 교육부에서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네. 음음. 네. 아 유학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고런 거 잘 신경 쓰지 않다가 잘 모르다가 당연히 미국에 있는 대학교라니까 당연히 인증된 곳이겠거니 했다가 나중에 인제 문제 생기는 경우들도 많이 좀 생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인가가 취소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이고.
예, 그렇기 때문에 낭패를 보신 분들이 사실 타운에 있는 모 학교에서도 있었습니다.
<laughs> 음음. 아 참 이게 쉽지가 않아요.
예, 맞습니다. <laughs> 모든 것들 잘 챙기셔야 돼요, 처음 시작하실 때.
<laughs> 네. 그렇군요. 이게 또 인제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인지세라든지 변호사 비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또 고용주가 해결을 해 줘야 된다라는 얘기도 제가 들었는데요.
예. 아, 예, 맞습니다. 이제 법으로 그 filing fee하고 시작하는 부분은 고용주가 내도록 돼 있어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뭐 다 이민국에다 내시는 인지세 체크는 다 회사 체크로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네. 내가 갈 그 회사에 체크로 들어가는 게 가장 좀 안전하겠군요.
네, 예. 고용주가 비용을 일단 처음에 내주도록 돼 있거든요.
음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것이 좋고 만약 정 안 될 경우는 최소한 그래도 변호사 사무실 체크로 나가시거나 아니면은 인보이스 정도는 회사가 받아주셔야 됩니다.
아하. 아, 그렇군요. 그 정도는 해 주셔야죠, 뭐 솔직히.
예, 그렇죠.
<laughs> 그렇게 좋은 인재를 모시고 오려고 그러면 그 정도는 해 주셔야 된다.
네네. <laughs> 네네.
당연히 그럴 것 같아요. 또 그 외에도 또 저희가 신경 써야 될 부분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예. 이게 또 지금 최근에 그 gap cap이라는 게 있습니다. gap cap이 뭐냐면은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옛날에는 그 급행료가 있으니까요.
갭캡은 뭘까요? 네. 네.
급행료가 있으니까 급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15일 만에 처리를 해줘야 되는 게 있는데 보통은 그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한 4월 달에 접수하고 추첨이 된 다음에 한 5월 정도 되면은 다 결과를 받아봤어요.
급행. 아. 네.
근데 이제 만약에 OPT로 있든지, OPT도 사실 학생 비자입니다.
음. 네.
학생으로 계시다가 이제 H1B를 신청하셔서 승인을 받으신 경우는 이제 중간에 10월까지 신분이 비는 경우가 있잖아요. 학교를 졸업하셨거나 OPT가 끝났거나.
그렇게 되겠네요. 예. 음음.
그럼 이제 그 갭을 메꿔주는 게 캡입니다. Gap cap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까지 무사히 미국에 체류를 하시다가 10월 1일 날 일을 시작하셔도 내가 학생 신분이 끝났거나 OPT가 끝났어도
아. 네. 음음. 인정을 해줘.
용서가 되는 거죠.
예.
불법 체류가 없어. 그걸 그 갭을 메꿔주는 gap cap이 있었는데 아직도 있습니다.
<laughs> 네.
없어진 게 아닙니다. 근데 이제 그때는 아주 좋은 시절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10월이 훨씬 넘어도 아직까지도 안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음음. 그다음 해까지 넘어가서도요?
네, 넘어가는 경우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gap cap으로 커버가 안 되는 경우는 만약에 케이스가 거절되게 되면은 마지막에 10월 1일 이후부터는 gap cap이라는 게 없으니까요.
<laughs> 네. 오, 그러네요.
그렇죠.
불법 체류 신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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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정확하게 gap cap은요. OPT로 계셨던 분은 일을 계속 할 수 있고요.
음음.
학생으로 계셨던 분은 일을 안 하더라도 학생 신분을 유지한 걸로 봐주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은 10월 1일 이후에 일을 하시게 되면은 내가 불법 노동이 될 수 있어요. 거절됐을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부채가 될 수도 있죠.
어.
<laughs> 둘 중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gap cap이라는 게 지금 사실 유명무실해지고 있습니다. 사실 너무 오래 걸려서요.
음음.
그러니까 만약의 경우에 내 케이스가 승인이 안 된 상태로 이제 계속 10월을 넘어가서 가고 있다. 그럼 이제 그분들은 거기에 대해서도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잘 결정을 하셔서 출국을 하실지 어떻게 할지를 잘 고려를 하셔야 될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음음. 그럼 불법 체류 신분이 되었을 때 다시 H1B 비자를 신청을 해서 또 진행할 수가 있을까요?
네. 어떻게 해요? 그 내년까지 기다리셔야 되잖아요.
예를 아, 내년까지.
그 다음에 4월까지 기다리셔야 되니까 그거는 불가능하고요.
아, 그럼
그리고 이미 또 불법 체류 기록이 있기 때문에 나가셔야 되죠.
네.
네, 내 신분이 없지 않습니까 지금 만약 거절됐을 경우.
나갔다가 그렇죠. 음음. 야, 이게 <laughs> 정말 얘기를 들을수록 그냥 뭐 비자 받아서 가서 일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할 문제는 절대 아닌 것 같네요.
네. 아, 그렇죠. 그게 좀
예. 그렇습니다. 예, GBC 법률상담 오늘 이 시간에는 이민법 전문 천관우 변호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문의하실 전화가 714-522-5220 그리고 LA 오피스는 213-232-1655번 이렇게 두 곳에서 상담을 해주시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이민과 관련해서 지금 현재 어려움 겪고 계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예.
우리 변호사님께 연락 주시면 잘 좀 해주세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새로운 규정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요.
<laughs> 네.
정말 까딱하다 잘못하면 굉장히 곤란당하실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비자 이제 승인이 다 난 다음에 그 고용 업체로 직접 실사도 나온다는 얘기 들었어요.
네. 아, 예. 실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걸 굉장히 예, 실제로 있습니다.
근데 진짜로 나오나요? 네.
그 뭐 H1B뿐만이 아니고 그 취업 이민으로 영주권을 받으신 분 회사로도 실사가 나온 예가 있고요.
음흠.
이제 막 나와서 이제 근데 체크하는 내용은 뭐 정말로 일을 하고 있는지 뭐 이 정도 체크하는 수준이 아니고요.
네. 네.
그 H1B도 그렇고 취업 이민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용 조건이 있습니다.
네. 음흠.
뭐 취업 이민 같은 경우는 뭐 무조건 풀타임이고요.
네.
그다음에 그 정해진 장소에서 일을 하고 있어야 되고 그 labor certification이라고 합니다.
음흠.
그 영주권 취업 그 취업 영주권 할 때 받으시는 게 있어요.
네. 네.
노동 조건이 명시가 되어 있는 건데 그 노동 조건만큼 급여도 실제로 주고 있는지까지 체크하는 하고 있습니다.
음흠.
뭐 취업 영주권 또는 이제 취업 비자 모두 공이 그렇기 때문에요.
어. 음흠.
뭐 그 적어낸 주소에서 일을 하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그 노동 조건에 맞춰서 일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네. 아유.
시간이라든지 급여라든지.
<laughs> 그렇군요. 이 트럼프 대통령이 H1B 비자를 가진 외국인들의 시민권 취득 가능성을 높이겠다라는 얘기를 얼마 전에 이렇게 뜬금없이 이렇게 얘기를 했죠.
갑자기 뜬금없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뭐 발급은 되게 까다롭게 하면서 <laughs> 이거는 도대체 어떤 얘기가 아 그래요?
네. <laughs> 어떻게 누가 조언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미국에 도움이 되니까요. 그러니까 전문 지식을 가진 대학교 이상을 졸업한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그 전문인들을 미국에 데리고 오는 거기 때문에 사실 미국에 이거 윈윈입니다.
네. 음흠. 네.
미국을 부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죠.
<laughs>
그래서 전에 그 산업계에서는 계속 그 오바마 대통령 때부터 H1B 쿼터를 늘려달라고 굉장히 많이 부탁을 했는데 이거 연방법이기 때문에 그 연방 상하원을 동시에 통과해야지 법이 되는 겁니다.
네. 예.
논의를 거쳐서.
아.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제 그거를 이제 아무래도 국회의원들은 자기 지역구에서 인심이 나빠지면 떨어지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자기 지역에 외국인을 자꾸 데리고 오겠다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계신 이제 노동자들이 굉장히 싫어하니까 그래서 이제 거절됐을 때 이제 이거는 미국의 앞날을 밝게 하는 게 아니고 결국은 우리에게 큰 손해로 돌아올 거다.
음흠.
그러면서 격분했던 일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옛날에.
<laughs> 그렇군요. 그래도 진짜 앞으로 인제 산업이 점점 더 발전을 하고 새로운 직업들이나 직종들이 되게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런 첨단 산업에 필요한 인재들은 뭐 미국에서 다 양성이 돼서 할 수 있으면 좋지만 해외에서 와서 일을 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렇죠.
네. 그럼요. 그게 사실 미국을 강하게 하는 힘입니다. 항상 이렇게 젊은 피들이 들어오고 그리고 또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동기가 있는 분들이 자꾸 들어오니까요.
<laughs> 네.
미국이 항상 젊을 수 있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즘에 이민국의 좀 전반적인 추세라 이런 것도 좀 한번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예. 일단 뭐 그냥 딱 드러나는 것은 일단 이민국 폼이 굉장히 많이 길어졌습니다.
네.
페이지 수도 많아지고요.
서류가 그러면 복잡해졌다는 얘기네요, 결국은.
<laughs> 예, 서류가 일단 복잡해졌고요.
네.
근데 이제 이 서류가 길어졌다는 얘기는요. 저 솔직히 저희 이민 변호사들이 일이 많아진 것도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케이스 하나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일이 시간이 길어졌거든요.
네.
이제 그런 건 이제 저의 문제고요. <laughs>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은 거기에 question이 많이 늘어나 있습니다.
<laughs> 아.
그 폼에 들어있는 그 question에 yes, no를 치신 거는요.
네.
내가 선서를 하고 법원에서 증언하신 것과 똑같습니다. 맨 마지막에 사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질문지라든지 이제 변호사들이 그 폼을 작성하기 위해서 주는 질문지에는 굉장히 신중하게 대답을 해서 정보를 일단 주셔야 돼요.
아하. 음흠. 사실에 근거해서 솔직하게.
네네. 폼이 길어졌다는 건 이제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최근에 한 가지 경향은 뭐냐면은 처리 기간 자체가 너무나 길어졌습니다.
네. 아, 정말 그렇더라고요. 주변에 보니까.
예. <laughs> 그러니까 일단 예를 들어서 뭐 시민권자랑 결혼하신 경우는 작년 사실 중반까지도 그리고 뭐 시민권 자녀가 부모를 초청하시는 경우 또는 이제 시민권 배우자가 자기 배우자를 초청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뭐 사실 6개월 미만에 대부분 다 케이스가 결정이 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 네. 음흠. 네.
지금 9달 걸렸다 그러면 아, 진짜 오래 걸렸네요.
음.
이런 식으로 갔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는 뭐 한 2달 반, 2달 3주 만에 결정이 난 경우도 있었어요.
<laughs> 네.
작년 초까지도.
네.
2018. 근데 갑자기 작년 중반이 지나가면서 지금 다 모든 케이스가 부모 초청, 시민권자의 부모 초청 또는 이제 시민권 배우자를 초청하는 경우에 다 이제 1년을 다 넘어가는 경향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기본 1 년은 생각하셔야 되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평균적으로요.
네.
점점 더 길어지는 것도 많이 있죠. 특히 시민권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대기자가 거의 뭐 19개월, 20개월 이상 대기하시는 분도 많이 있고요.
음흠. <gasps> 아하.
이게 시민권을 받으시는 게 아니고 시민권 인터뷰가 잡힐 때까지만 그렇습니다.
인터뷰까지요.
예. 근데 이 와중에도 근데 문제가 굉장히 빨리 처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한테 얼마나 케이스가 걸리냐고 물어보면 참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난감합니다.
그렇더라고요. 음흠. 저도 사실은 몇 주 전에 인제 시민권 인터뷰 합격을 해 가지고 아주 행복했었는데요.
예. 예.
제가 오렌지 카운티에서 한 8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정도면 굉장히 빨리 되신 겁니다.
예. 빨리 했다고 했더니 샌버나디노에 사는 저희 선배는 저랑 같은 날 인터뷰를 했는데 4 개월 만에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카운티마다도 좀 조금씩 차이가 좀 있나 봐요?
그 일이 밀려 있는 경우 <laughs> 그럴 수도 있고요.
아.
적체에 따라서 좀 틀리고 굉장히 운입니다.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운입니다. 그건.
<laughs> 운.
네네.
그러니까 우리는 제일 든든한 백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사 하나님이 잘 이렇게 해 주실 거라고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다 보면 그래서 제가 좀 빨리 됐나요?
맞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이 결정권자가 하느님이세요.
<laughs>
사실 거기 앉아 있는 이민관이 아니고요.
아, 그런가요?
예. <laughs>
<laughs> 하긴 그 공부하고 열심히 했었었던 것도 사실 그 자리에서 이게 하나님이 잘 이렇게 좋은 시험관과 또 케이스들을 이렇게 잘 정리할 수 있게끔 해 주시지 않으면 다 소용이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지금 인터뷰 얘기가 나왔는데 요즘에 또 시민권이라든지 영주권 인터뷰할 때 좀 주의해야 될 점이라고 할까요?
네. 네. 아, 예. 특히 이제 시민권 인터뷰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요.
뭐가 있을까요? 네.
영주권이 그 시민권의 베이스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는 좀 최근의 경향은 뭐 딴 건 다 아실 거예요. 뭐 시민 뭐 세금 낸 기록 가져가라.
음흠.
뭐 그리고 딴 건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영주권을 합법적으로 받았는지를 따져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
최근 경향은요.
그거하고 상관없이 그냥 시민권 가서 그 질문만 하면 되는 게 아니네요.
그렇죠. 영주권의 합법성이라는 거는 취업으로 영주권을 받으신 분은 끝나고 나서 그 스폰서 회사를 위해서 일을 했어야 됩니다.
네. 계속이요?
계속은 아니지만 이제 많으면 많은 길면 길수록 좋죠.
<laughs> 아하.
근데 일을 안 하셨다면은 그 영주권 자체가 합법적이지 않은 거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합법성을 따져보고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엄마가 취업 영주권으로 받았는데 그 아들이 시민권을 따라갔는데 엄마가 그 회사에서 일한 거 맞지?
네. 네.
이렇게까지 물어봤습니다.
아, 그냥 무심코 "아니요.
<laughs>
딴 데." 이렇게 했다가 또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뭔가 이렇게 파보기 시작할 가능성이 있죠.
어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영주권 신청을 하러 가면은 보통 이제 취업 이민으로 하신 경우가 많은데 오랫동안 여기 취업 이제 미국에 체류를 하신 분들은 그 체류 신분 자체가 제대로 유지가 됐는지를 확인을 많이 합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특별히 조심하실 분들은 학생 비자로 오래 체류하신 분들은 학교를 다니신 증거들을 모두 다 완벽하게 갖춰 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네. 음흠. 그러니까 수업에 제대로 잘 충실하게 갔다.
예, 포커스가 예 맞습니다.
그냥 이름만 걸어 놓은 거 아니고 이게 다 돼야 되는군요.
최근에는 이제 학생 비자에 포커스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E2로 계시거나 H1B로 계신 분들 다 E2로 계신 분은 회사 tax return, H1B로 계신 분들은 그 체류 기간 내내 pay stub을 정확하게 다 챙겨 놓으시고 세금 기록이 다 있으셔야 내가 체류 신분을 유지했다는 걸 증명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흠. 어. 그렇군요. 이 미국에 들어와서 생활했던 모든 서류들, 공식적인 서류는 항상 버리지 말고.
예. 꼭꼭 챙겨 놓으십시오. 아무리 기간이 오래되더라도 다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좋은 정보 유익했습니다.
예.
자, GBC 법률상담 오늘 이 시간에는 이민법 전문 천관우 변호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문의하실 전화 714-522-5220 또는 LA 오피스는 213-232-1655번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기회에도 또 좋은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안녕히 계십시오.
GBC 법률 상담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 화요일 1시 30분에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
온전한 가정들로 세워나가는 AM1190 미주복음방송입니다.
주보 꿈파.